하나님의 성전을 찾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가 함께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시간이 몇 분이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설교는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그대는 한 알의 밀이 될 수 있습니까? 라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에 어떠한 것들이 희생하지 않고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희생하지 않고 좋은 열매가 맺을 수 있을까요? 없어요. 세상에 어떤 것도 희생하지 않고는 이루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이 데이비드 메인스 목사님과 도심 빈민 지역에서 사역을 하는 카렌 메인스 사모님이 이 목사님의 한 하루는 상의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가까이 오게 할 수 있을까? 그러다가 고민한 결과 이십사 시간 우리가 열어놓자. 우리 집은 열린 집으로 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숙소나 식사가 필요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얼마든지 들어오면은 그 사람들을 쉬게 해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숙소가 이렇게 필요한 사람들이 왔을 때에 거기 와서 그냥 가만히 밥만 먹고 갈 수 있을까요? 노숙자들이 와서 그냥 가만히 거기서 식사만 하고 잠만 자고 갈까요? 아닌 것입니다. 한 삼 년이 지나고 나니까요, 집안의 기물이 다 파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굳이 꼭 이렇게 할 필요가 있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저 노숙자들을 집에 들이고 이렇게 하는 것, 밥, 배고파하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 밥 차려주는 것, 그거 굳이 할 필요가 있냐는 것입니다. 그때 사모님이 행복을 초대하는 오픈홈이라는 책에다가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담았습니다. 복음의 시작은 이런 불편함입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는 결심은, 결심은 말만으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는 사실을 정말 믿을 때 가만히 있을 수 없게 되고, 비록 내가 불편해지더라도 나그네를 대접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쉴 수 없게 됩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지 못한, 않는다면은 구원이 없다라는 그 얘기를 알고 난 이후에 가만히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이요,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에겐 알지 못하지만 정말 내가 불편하더라도 정말 무엇인가 씨를 뿌리면 그것이 좋은 결실을 맺을 거라는 것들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경 본문엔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한 알이 그대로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대로 그냥 죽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알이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 성경을 들여다보면 이 한 존재가 죽음으로 인해서 많은 열매를 얻는다는 것들을 생각할 때 예수님의 말이 생각납니다. 성경 본문의 이야기 이전에 여러 사건이 있는데 그 전, 그 전에 쓰여지는 단어가 이게 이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는데 그때가 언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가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음으로 인해서 오늘 그리스도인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희생하셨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선한 감화력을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기 계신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이 말씀 하나만 오늘 기억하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을 때에 이것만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모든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위해서 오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한 제자들에게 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내 때가 됐다라고 말할 때 그게 뭐냐면 유월절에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제자들과 뭘 하는 장면요? 성만찬 예식을 하는 장면이 우리에게 기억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에게 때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 전에 예수님은 성경이 말할 때 내가 때지, 때가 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들여다보면 가나의 혼인잔치 가셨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 때가 됐다고 얘기해요? 때가 되지 않았다고 얘기합니까?
때가 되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결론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이 결론은 예수님의 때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보여주는 이 장면을 들여다보면 요한복음 십이 장에 있는 내용들이 얼마나 깊은 의미가 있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뭐냐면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렸던 장소가 어디였어요? 베다니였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에 있는 곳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나서 이제 시몬의 잔치로 가는 그 광경 속에 정말 나사로가 살아났는데, 여러분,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을 때 할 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람들이 그 나사로가 살아났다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놀라운 장면이지만 나사로는 죽었다 살아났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난지를 알지 못해요. 그래서 사-, 성경에서 나와 있는 내용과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죽었다 살아난 이야기, 그것이 맞지가 않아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이 자기는 천국도 가보고 뭘 어떻게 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나사로는 유구무원이었습니다. 아무 말이 없었어요. 근데 나사로의 모습을 통해서 보는 게 뭐냐면 나사로를 통해서 한 사람이 감동을 받았어요. 뭐냐면 거기에 나와 있는 바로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였습니다. 내 오빠를 살려주신 예수님을 생각할 때 이 여인은 예수님을 위해서 뭘 하나 준비했냐면 순전한 뭐를 준비했다고 그래요? 나드를 한 근을 준비했다고 말합니다. 그것들을 위해서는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근데 생명을 얻은 사람은 뭐가 필요 없는 거예요? 돈이 필요 없는 거예요. 생명을 얻은 사람에게 있어서 돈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천만 원을 준다고 해서 일억을 준다고 해서 죽어가는 목숨이 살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러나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것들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게 뭔지를 분명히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이 광경 속에 나타나 있는 것은 살아있을 때의 생명이 얼마나 귀중한지, 그리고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처럼 부활하신 이 생명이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나드 한 옥합을 마리아는 예수님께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을 씻어줬어요. 이것은 예수님의 모든 것들을 의지하고 자신의 인격마저 예수님께 맡기는 인간의 모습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오늘 예수님의 때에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뭔가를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언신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은혜로서 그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한 오라비를 무덤에서 불러내셨으므로 마리아의 마음은 감사로 뭐했다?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이 값진 향유의 옥합을 깨뜨리듯이 성만찬 예식으로 달려가는 여러분의 마음이 감사라는 마음으로 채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이 모든 걸 깨뜨려서 드리는 것들을 아까워하지 않는 믿음의 자녀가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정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살린 이 귀한 것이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또 얻어진 귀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생각할 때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감사의 찬미를 끊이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이 예식이 의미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예수님께서 종려나무를 가지고 있는 예루살렘 사람들 속에 예수님께서 호산나 찬양 소리를 들으며 들어가는 장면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호산나 찬양을 듣는 과정 중에 예수님이 타고 가신 게 말이었나요? 아니면 나귀였나요? 나귀였습니다. 우리는 이 예식을, 이 모습을 통해서 보는 것은 한 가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뭐냐면 우리가 정말 이 많은 사람들의 함성 속으로 들어가는 예수님의 모습 속에 한 가지 기억하는 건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존경을 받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바로 낮아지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합니다. 예수님을 말할 때 예수님은 어떤 왕이라고 말한다고요? <clears throat> 평강의 왕이라고 말합니다. 평강은 그냥 얻어지는 걸까요? 낮아질 때 얻어지는 걸까요? 예수님은 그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낮아짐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낮아지는 것에 더 낮아지는 것을 우리에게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성만찬 예식은 바로 나에게 영광의 길이 있지만은 그것보다 나에게 찬양의 길이 있지만 그거보다 우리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낮아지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들을 기억하고 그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말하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뭐 해라? 들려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뱀과 같이 들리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 영생을 위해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예언의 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사로는 그리스도의 행하신 일에 대하여 놀라운 증언을 하였다. 나사로는 이 목적을 위하여 죽음에서 살아난 것이었다. 그는 확신과 능력으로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뭐하였다? 선언하였다. 나사로가 한 것들은 아무것도 그는 기억하지 못하지만 한 가지 한 거는 예수님의 누구란 걸 기억한, 선언하였다는 거예요. 메시아라는 것들을 선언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낮아지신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낮아지신 분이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신 그분께서 우리를 보고 낮아지라고 하는 이 초청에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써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될 것들이 뭐냐면 높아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들여다볼 때 깜짝 놀라는 게 뭐냐면요, 여기에 보면 빌립에게 헬라에서 그리스도를 믿어, 믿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빌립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예수님 좀 만나게 해주세요 하는데 이 빌립에게 말하는 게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선생이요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선생이요라는 것들은 누가 보통 듣는 거예요? 랍비나 아니면 예수님이 듣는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빌립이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빌립이 마음이 어땠을까요? 좋았을까요? 불편했을까요? 제가요, 청년 때 그런 얘기를 들을 때 참 기분이 좋았어요. 혹시 목사님이세요? 그래요. 아니요. 그런데 기-, 마음은 어때요? 기분이 많이 좋아요. 왜 내 이미, 내 이미지 속에서 너, 뭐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목사님처럼 그렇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빌립이 그 얘기 듣고 마음이 좋았어요. 높임을 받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높고자 하는 자는 뭐하고요? 낮아지고요. 그리고 밀알처럼, 밀처럼 어떻게 해요? 썩어지는 자가 될 때 가치가 있어진다는 말이 거기서 나온 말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예수님의 살아오는 모습을 통해서 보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는 것을 아는데 낮아짐에 더 낮아짐을 얘기하셔요. 더 낮아질 때 우리의 생명이 가치 있어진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기 생명을 위해 아끼는 사람은 어떻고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자기 생명을 뭐하는 사람이요? 미워하는 사람. 내 목숨을 미워한다는 말은 나를 학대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보다 내 목숨을 더 귀하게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똑같은 말을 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내 말을 듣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나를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진정으로 영생이 있으니 나를 높이려고 노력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정신이 뭔지 아십니까? 예언의 신에 딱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희생의 법칙은 자기 보존의 법칙이다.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희생의 법칙은 자기 보존의 법칙이다. 나를 희생하는 것이 결론은 뭘 하는 것이에요? 나를 보존하는 것입니다. 나를 희생하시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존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희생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성만찬으로 들어가시는 여러분의 발걸음에 정말 나를 희생하는 것이 더 큰 은혜라는 것들을 기억하는 주의 백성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희생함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있는 거죠. 우리가 희생함으로 교회가 아름다워질 수 있음을 기억하고 정말 성만찬 예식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우리가 품음으로 더 큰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정신을 갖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정말 희생하는 밀이 될 수 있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이야기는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도네시아에 가면은 재림 비행단은 있다는 건 제가 말씀을 드렸죠. 거기에는 재림 비행단에서 뭘 키우냐면 선교사를 키웁니다. 선교사를 키우는데 이 선교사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 저기 파푸아에 있는 오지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여기 베르니라는 청년이 있는데 정확하게 이름은 쿠누라고 얘기합니다. 쿠누라는 청년이 어떻게 하냐면 스물네 살 간호학과를 졸업하고요. 세상에 있는 좋은 학과를 자기의 밥줄을 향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라 선교를 향해서 이 친구가 이 재림비행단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거기 가서 이 친구가 하는 거는 통신을 해서 재림비행단하고 통신을 해서 자기 상황을 알려야 되고요. 두 번째는 자기 의약품을 가지고 아픈 사람을 가서 치료해 주는 것입니다. 근데 하루는 그 동네에 있는 청년들이 쫓아왔습니다. 근데 이 청년들의 목적은 쿠누를 죽이는 게 목적이에요. 왜냐하면 이 친구가 일을 하려면은 머리가 길면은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머리를 짧게 잘랐어요. 뭐처럼 보이냐면 군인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옷도 정상적인 옷을 입고 다니면은 불편하니까 군인들 옷을 입고 다녀요. 그렇다고 이 친구가 군인인가? 아니에요. 근데 반군 세력은 이 친구를 군인이라고 생각하고 죽이러 온 것입니다. 그때 한, 한 천 명 선교사가 있었던 선교사에게 얘기합니다. 쿠누 어디 갔냐고. 어, 나 지금 없다고. 넌 지금 빨리 짐 싸서 내려가라고. 너가 만약에 있으면 너도 죽을 거라고. 그리고 난 이후에 이 사람들이 반은 쫓아가서 이 쿠누를 죽여버렸어요. 근데 어떻게 죽였냐면 너무 처참하게 죽였어요. 시신을 꺾어서 사람들이 얼굴도 알아보지 못하게 다 얼굴을 다 잘게 잘게 잘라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친구가 죽음으로 인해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인도네시아의 청년들이 우리가 그 쿠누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청년들이요, 같이 목숨을 내놓고 선교하기 위해서 지원한 숫자가 평상시보다 그때가 두 배라 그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씨앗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품성을 이룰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품은 사람으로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자로 하나님 앞에 나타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희생하셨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상에 전하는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예수님이 희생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 한 알의 밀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주의 귀한 백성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성만찬 예식에 기쁨으로 참여하시는 하나님 백성 되시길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